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물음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여기에 나와 있는 물음에 한번 같이 답해 볼까요? 산이나 바다에서 길을 잃었을 때 방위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여기서 방위는 동서남북을 말하죠. 어느 곳이 동쪽이고 서쪽이고 남쪽이고 북쪽인지 이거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나침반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지도로 지금의 위치와 방향을 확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나침반이 발견되기 전, 그리고 지도가 없었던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방위를 알 수 있었을까요? 네, 옛날 사람들은 낮에는 태양을 보고 밤에는 별을 보고 방위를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밤하늘에 있는 별 중에서 북극성은 항상 북쪽 하늘에서 볼 수 있으므로 북극성은 예로부터 나침반 역할을 해왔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 우리 무엇에 대해서 배울지 짐작이 되나요? 네, 이번 시간에는 초등과학 5학년 1학기 3단원 태양계와 별 7차시 밤하늘에서 북극성은 어떻게 찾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쪽 밤하늘 별자리를 이용해서 한번 북극성 찾아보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 준비물은 자가 필요합니다. 북극성 찾기 위해서 우리 자로 선을 그을 건데 그래서 자가 필요해요. 그러면 북쪽 밤하늘로 한번 가볼까요? 예, 북쪽의 밤하늘입니다. 여기에서 볼 수 있는 별자리 무엇이 있나요? 이전 시간에도 우리 배웠었죠? 네, 국자 모양의 북두칠성도 보이고요. 그리고 W나 M자처럼 보이는 카시오페이아 자리도 있네요. 네, 그러면 과학 62쪽에 있는 그림을 보고 한번 북극성 찾는 방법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북쪽 밤하늘에서 볼 수 있는 별자리인 북두칠성과 카시오페이아 자리로 북극성 찾는 방법을 이렇게 표시해 놓았습니다. 한번 찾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두칠성입니다. 북두칠성의 국자 모양 끝부분에서 1과 2를 찾습니다. 요 1과 2 두 별을 찾고요. 1과 2를 직선으로 연결하고 1과 2의 거리에 5배만큼 떨어진 곳에 있는 별을 찾으면 그 별이 바로 북극성이 됩니다. 다음으로 카시오페이아 자리로 북극성을 찾는 방법이에요. 카시오페이아 자리에서 바깥쪽 두 선을 연장해서 만나는 점 기역을 찾습니다. 기역을 찾고요. 그 다음에 카시오페이아 자리의 가운데 별이죠. 가운데 별 니은을 연결을 해서 직선으로 연결을 해서 기역과 니은 거리에 5배만큼 떨어진 곳에 있는 별을 찾습니다. 그 별이 바로 북극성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실험관찰 31쪽에 북두칠성과 카시오페이아 자리를 찾아 표시하고 북극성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세요. 네, 실험관찰에 나와 있는 게 되겠죠. 실험관찰 31쪽입니다. 여기에다 한번 그러면 한번 선생님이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북두칠성은 국자 모양 손잡이 부분이 아니라 국자 모양의 끝부분, 그 두 별 1과 1번 별과 2번 별을 찾고요. 1과 2 거리에 5배만큼 떨어진 곳에 있는 별 북극성을 찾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카시오페이아 자리 같은 경우는 바깥쪽 두 선을 연장해서 만나는 점 기역을 찾고 기역과 카시오페이아 자리의 가운데 별 니은을 일직선으로 연결을 해서 기역과 니은 거리의 5배 되는 곳에 있는 별을 찾으면 그 별이 바로 북극성이 됩니다. 밤하늘의 이런 그림은 관측하는 장소와 관측하는 방향, 그림의 상태에 따라 모양이 다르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그림에서는 5배가 넘거나 부족할 수도 있고요. 방향이 약간 다르게 보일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북극성을 바로 찾지 않고 북두칠성이나 카시오페이아 자리를 이용해 찾는 까닭은 북극성이 가장 밝은 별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찾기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찾기 쉬운 북두칠성이나 카시오페이아 자리를 찾고 이를 이용해서 북극성을 정확하게 찾도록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은 우리나라에서 8월 초 10시 정도에 볼 수 있는 북쪽 밤하늘 그림이고요. 우리나라와 같은 북반구 중위도 지방에서는 계절에 따라서 북두칠성이나 카시오페이아 자리 중 일부가 지평선 밑으로 내려가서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두 별자리 중 더 잘 보이는 별자리를 이용해서 북극성을 찾도록 합니다. 그러면 북극성 찾는 방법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밤하늘에서 북극성이 중요한 까닭입니다. 왜 중요할까요? 네, 정확한 북쪽에 있어서 나침반의 역할을 함으로 중요합니다. 옛날 사람들은 북쪽 밤하늘의 별자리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 별자리들은 언제나 북쪽 밤하늘에서 보이기 때문이죠. 특히 북극성은 정확한 북쪽에 항상 있기 때문에 북극성을 찾으면 방위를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바다 한가운데에서 항해하는 배는 북극성을 어떻게 이용했을까요? 네, 북극성을 보면 방위를 알 수 있으니까 뱃길을 찾는데 많이 이용했겠죠. 여러분들도 밤하늘에서 북두칠성이나 카시오페이아 자리를 찾은 다음에 북극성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세요. 밤하늘에서 북극성을 찾을 때에는 반드시 부모님 또는 보호자와 동행해서 안전한 장소에서 찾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밤하늘에서 북극성을 어떻게 찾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행성과 별은 어떤 점이 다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